이런 날도 있고 많이
여기 어떻게 들어왔어? 여기 대기실이야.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 진짜 지금만 기다렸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여러분, 오늘 나이스가이 첫방이에요.
민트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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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트색. 예.
자, 오늘 저희 나이스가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nice guy nice lady가 되는 거예요, 우리.
어,
너무 진심이 담겨 있으셔서 죄송해져요.
부모님 관람 불가 사전 녹화 전이고요. 굉장히 지금 다들 텐션이 좋네요.
근데 그거 맞긴 해. 너 오늘 왜 그거 안 하는데? 난 형들이 행복할 수 있다면 좋아.
아니, 이거 오늘 씨 우리 이제는 너무 맛있긴
왜?
아, 근데 이거 너무 덥겠다.
왜?
오리털이야.
존나 귀여운데 이거.
왜?
아니, 오리털이야.
너 왜 입을 뻐끔뻐끔거려? 너는 뭔데?
Who's here? 보이넥스트도어. 안녕하세요, 보이넥스트도어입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리 리더 재현 씨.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Who's here?
제가 방금
아, 뭐야, 리더!
돌려. 돌려.
여기서 반을 오고 한 번 더.
넘겨.
저 누구 맘대로 쉬면 안 돼! 엠카운트다운 움직이면 안 돼!
쉬어서 미안해.
야, 숨 쉬어, 숨 쉬어.
아, 누나, 여기 어떻게 들어왔어? 여기 대기실이야. 누나 안 돼. 여기 선배님들도 계시고 여기 이렇게 대기실이야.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이제 나이스가이 생방 갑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와! 나이스가이 첫방.
고생하셨습니다.
첫방 이렇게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했습니다.
어, 진짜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나이스가이.
세트가 일단 너무너무 예뻤고 오늘 또 제 고생해준 엠카운트다운 엠씨
봤어요.
박수!
명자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저 이제 또 내일 향해서 달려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Let's go.
바로 가보겠습니다.
오, 육, 칠, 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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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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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너, 나 방금 봤어요, 앞에. 여러분 부끄러워하지 마요. 부끄러워하면 지는 거예요, 알았죠? Come on over. 여기가 제일 중요해. Let's go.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들 힘이 좀 없네. 다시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잘할 수 있네요.
오, 좋다.
서로 길어나 Want to kiss you right now. I get you,
날이 덥소.
Boy next door.
안 들어. 형들이 애교한 게 제일 좋아.
부잇 부잇 사르르 태양이. 자꾸 사랑해라고 하시는 분 누구예요? 나도 사랑해.
하나, 둘, 셋.
여자가 와, 와플대요. 와.
여우 산업 다녀오겠습니다. Let's get it.
맛있어요. 와, 성호 형 나온다. 와. 와, 너무 잘해. 와, 잘생겼다. 오늘 너무 귀여운데.
아니 제가 봤을 땐 우리 팀에서 상혁이 형이 안무 제일 못 외운다는 건 거짓말이고.
나 안무 진짜 못해.
내가 제일 못해.
근데 박성훈 한 번 보면 외우던데?
성호 안무 진짜 잘했다.
동민이 형도 안무 잘 외우고. 형은 다음날에 기억나는 스타일.
와, 형은 방금 기분이 많이 나빴어. 알고 있니?
미안해.
늦었어 사실.
아니 늦었어는 뭐야?
이렇게 스페셜 엠씨 정말 멋있게 하고 있는 성호 형 보니까 너무너무 행복하고 우리 원더우먼 기분 너무 좋네요. 감사합니다. 시간이 성화되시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이 주차 활동이 끝났습니다.
와, 이 주차, 네, 첫 주차죠.
아, 나이스가이 첫 주차 부모님 관람 불가 막방.
네. 그렇죠.
성호 형은 지금 오늘 엠씨를 해가지고
그리고 오늘 또 화장실에 갔어요.
아니 아니요, 그 준비 엠씨 끝나고 지금 인사드리고 있어요.
네. 네, 인사드리고 있어가지고.
여러분, 저희가 나이스가이 활동 일 주차 마무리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부모님 관람 불가를 선공개 활동부터 이 주 동안 함에 있어서 원더의 응원이 진짜 일당백했다.
아,
없었으면 저는 절대 못했을 거다.
인정합니다.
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못했을 겁니다.
얘도 절대 멈추지 않아.
여러분 다들 너무너무 고생했어요.
진지한 분위기 뭐 하는 거야?
다들 다들 우리 우리 다.
저의 힘찬 그럼 지금까지를 외치고 끝내봅시다.
네, 지금까지 저희 보이넥스트도어가 굉장히 또 많은 활동들로 또 이렇게 여러분들 찾아뵀는데요. 다음 주에 또 멋진 음악 방송들로 찾아뵐 테니까 열심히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보이넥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let's go. 다음 주로 넘어가시.
나 신기해? 나 이런 남자야. 아, 실패했다. 아, 집중해볼게.
오늘 어땠어 무대? 고생했습니다. 좀 괜찮았나? 고생했습니다.
네, 보이넥스트도어 소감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이렇게 늘 일 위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신 우리 원도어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었고요.
일 등 감사합니다.
Fresh guy up tonight.
Wow! Nice! 저희, 저희가 저희가 뮤직뱅크에서 이렇게 값진 트로피를 받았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때보다 더 이뻐진 것 같아요. 못 본 사이에.
맞아요. 아, 근데 사실 Nice Guy라는 노래를 만들면서 이 곡으로 앵콜 라이브 하면은 멤버들끼리 진짜 재밌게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원도어가 가능하게 만들어주셔서 너무 재밌게 하고 왔습니다.
자, 고생한 멤버들과 원도어에게 박수 한 번만 치고.
아...
여기서 멈추지 않을 거잖아요?
맞습니다. 계속 달려야죠.
네, 앞으로 달려나갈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보이넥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 달려간다.
뮤직뱅크.
Running, running.
야, 나 모르는 형님한테 자꾸.
아, 진짜 왜 이렇게
확실해, 확실해.
아, 중독성이 미쳤어.
여기에 맞춰서 카메라가 준
떨어주시더라.
그러니까.
어, 누가 힘드냐? 이한이 아니야? 야, 오늘 형이 그냥 여기서 앉아줄게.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날씨가 갑자기 확 풀렸어. 더위도 많이 타고 추위도 많이 타요. 근데 개인적으로 추위를 많이 타는 걸 좋아해요. 차라리 더위보다는.
추운 게 좋아요. 추우면 입으면 되는데 더우면 저희 벗을 순 없잖아요. 삼 주간의 짧은 활동이 더 짧게 느껴지는데요. 오늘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많이 많이 만나고 이제 시상식 준비와 여러 가지 무대들로 찾아뵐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안녕.
야야야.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받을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네요.
아기 엠씨의 꿈을 이뤘다.
형, 형들 다 들어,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
한번 들어보시죠.
아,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들 땐 나 진짜 줄, 줄, 줄 때 들 때는 그렇게 이렇게 무겁지 않았는데 내가 드니까 좀 무겁다.
오, 안에 박혀 있어.
저희가 오늘 막방을 이렇게 마쳤는데 이렇게 막방인 날에 또 좋은 상까지 받아가서 너무 기쁜데요. 근데 그 이제 이 경사에 운학이가 엠씨를 했던 날이어서 굉장히 뜻깊습니다.
운학이도 너무 오랜만에 인기가요 오고 사실 항상 멤버들이 얘기했던 게 직접 상을, 상을 건네주고 싶다 이런 게 있었는데 그래도 딱 진짜 마지막 음악 방송에서 저희가 이거를 탈 수 있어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이거 탈 수 있게 해주신 거는 진짜 저희는 딱 정해져 있죠. 원더밖에 없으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운학이의 소원은 원더가 이뤄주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활동 마무리하면서 원더들 너무너무 많이 만났고 이렇게 대화도 해보면서 이번 활동에 대한 칭찬들 그리고 예쁜 말들 너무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행복한 마음가짐 그대로 오늘 마무리를 짓고 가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좋습니다.
저, 저희가 이번 활동 이제 준비하면서 되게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그냥 다치지 않고 멤버들끼리 잘 마무리하자 했었는데 좋은 결과까지 가- 안고 갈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또 이렇게 마지막 방송까지 정말 멤버도 아무도 다치지 않고 네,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맞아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무도 다치지 않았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또 이제 또 엠씨 운학이.
아, 진짜 꿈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그리고 원래 운학이가 진짜 감동받으면 이렇게 말이 없어지거든요.
근데 사실 멤버, 멤버가 주는 상을 진짜 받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 많이들 했었는데, 왜냐면 저희는 이제 또 엠씨가 원래는 두 명이었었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운학이가 이렇게 처음 멤버들한테 상을 안, 안겨준 걸 보니까 또 이제 재현이 형한테도 받아보고 싶네요.
맞아요.
아마 재현이 형이 오열을 하지 않을까.
다들 너무 고생했고요. 그리고 빠르게 더 좋은 곡과 더 좋은 무대로 빨리 돌아옵시다. 그것만 약속드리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네, 보이넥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